2023년 6월 14일 후아유 무릎 청지기 훈련 11번째입니다. 오늘 새벽을 일찍 눈을 뜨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25절 말씀 앞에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되었던 은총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단다. 내 아버지, 겉과 속이 똑같이 신실하게 살고 싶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셔야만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 정의와 긍휼과 믿음 안에서 살고 싶습니다. 오늘 다시 또 일어섭니다. 끝까지 견디어 천국 복음 안에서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 택함을 입은 자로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등불을 준비하고 기름을 충분히 가지고 예복을 깨끗이 빨아서 매일매일 예복을 입고 아버지의 말씀에만 집중하고 살고 싶습니다. 이 시간 또 기도합니다. 지방에 있는 여동생 에스더의 마음을 주님 만져주세요. 지금은 물질적으로 아쉬움 없이 풍부하여져서 주님을 찾지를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그 동생의 중심을 다 알고 계시고 그 때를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동생 에스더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찾아와 주세요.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엎드려 기도드립니다. 아멘.